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예, 오늘은 칼날과 줄날을 동시에 조립하는 방법, 여기 대해서 시청자님께서 질문을 하셔가지고요, 여기에 어울러서 시청자님들이 질문 주신 거 한 서너 가지에 대해서 제가 아는 대로 제 경험을 솔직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제가 오늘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었나요? 예, 저희 고모님이 그 칠곡의 동천동인가 거기 현대 이 차 앞에 예, 미용실을 하시는데요. 여기 직접 우리 조경과구들장 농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제 머리를 단정해 줬습니다. 오늘 시청자님들께서 몇 가지 질문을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 답변 차원에서 제가 오늘 찍어보는 겁니다. 예, 시청자님들이 이 가끔 이 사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줄 감는 거, 그리고 조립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자님께서 주신 질문은요. 첫 번째 질문은 줄날과 칼날 조립 방법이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줄날과 칼날을, 칼날을 조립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걸 일단 풀죠. 안 풀릴 때는 이렇게 압을 주면 됩니다. 같이 따라 돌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노끈이 막 걸려 있습니다. 어떤 시청자님 한 분은 조립을 하는데 사진을 찍어가 보냈는데 이렇게 해놓고 막 조립을 하시더라고요. 이러면 조립 절대 안 됩니다. 조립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요거는 요거를 요렇게 반드시 여기는 칼날이 조립돼야 되니까 조립되는 보이죠? 요렇게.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얹고 그 다음에 칼날을 얹는데요. 우리 집사람이 판매하는 칼날이 요건데 좌우 없습니다. 얹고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 중요합니다. 이것처럼 이렇게 깊은 게 있어요. 보이시죠? 굉장히 깊죠? 너트가 안쪽으로 요래 보시면 한 이 정도 들어가 가지고 나사산이 있습니다. 일 점 오, 이 센티미터 가까이 들어가 가지고 나사산이죠. 요런 것들은 이 만조 이 차 카바를 얹게 되면은 길이가 짧아 가지고 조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것처럼 이 깊은 거는 이거 없이 만조 카바 없이 꼽고 이, 이렇게 꼽아야 됩니다. 만조 카바 없이. 그리고 만약에 요거처럼 짧은 거 있죠. 낮은 거. 요거처럼 이렇게 낮은 거는 이래 넣으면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십시오. 이래 넣게 되면은 조립이 안 됩니다. 조립이 안 되죠. 자, 그렇죠? 이 나사, 이것 때문에 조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만조 카바를 얹고 조립을 해야 됩니다. 하여튼 뭐 개선이 됐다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요렇게, 반드시 요렇게, 요렇게 조립을 해야 됩니다. 꽉 조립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줄날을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줄날은 기본적으로 두 발입니다. 두 발. 한 발, 두 발입니다. 두 발을 하고 자르고, 그 전에 제가 요걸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냥 요래 가지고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쿡 쑤시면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걸 빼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스프링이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빼지 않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만약에 빼더라도 이게 고무 요거는 빠지면 플라스틱은 버리면 됩니다. 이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가 맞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를 일단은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요거를 얹고, 요렇게 요 구멍이 보이시죠? 요 구멍으로 이제 요 구멍을 통해서 요 구멍을 통해서 요 구멍으로 나오는 거죠. 자, 원리는 간단합니다. 그래서 요래 얹고 그 다음에 요거를 꼽으면 됩니다. 이거 간단하죠? 이렇게 잠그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죠. 요 표시하고 요 화살표 구멍하고 요래 맞추면 됩니다. 그래 맞춰갖고 방금 끊었던 이 두 발, 두 발을 요거를 바르게 곧게 펴, 펴야 됩니다. 요렇게 넣으면은 쭉 나오죠. 요렇게. 그 다음에 끝을 추스린 다음에 길이를 딱 맞춰야 돼요. 어느 게 길고 어느 게 짧으면 덜덜 떨거든요. 그 다음에 추스려 나가면 요렇게 쭉 당기고 다시 추스려 나가고, 다시 쭉 당기고 추스려 나가고, 쭉 당기고, 이러면 길이가 똑같게 추스렸을 때 요 길이가 똑같게 한 다음에 조르면 됩니다. 조르면 되는데, 만약에 이 쪼르키가 손이 아프다 그러면 이 니빨을 깎고를 하면 상당히 잡히는 데가 많잖아요. 이건 손가락 두 개, 세 개로 하지만 이거는 손목 전체의 힘으로 합니다. 아기의 힘으로. 이러면 쉽게 잠깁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잠기면 또 잘 안 잠길 수가 있어요. 그때는 요래 가지고 꽉 꽉 한번 당겨줍니다. 그 이유는 안에서 이 잠기면서 이런데 중간에 줄이 막 올라타 있거든요. 저끼리 꽉 당기면 한쪽으로 정리가 되게 되겠죠. 보통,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길이가 맞는데 요거는 요 정도 해놔놓고 시동을 걸어 사용하게 되면 조금 늘어납니다. 한 뼘 정도 되겠죠. 자, 요렇게 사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 질문은 줄 굵기를 질문하셨습니다. 예, 줄 굵기를 질문을 하셨는데, 예, 줄 굵기를 예, 질문을 하셨는데, 어, 저는 기본적으로 요거는 지금 이 점 칠 밀리미터 사각 줄날이고요. 요게 지금 이 점 칠 밀리미터 사각 줄날인데, 어, 메이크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덮어놨습니다. 예, 요거는 삼 밀리미터 톱날입니다. 요거는 삼 밀리미터 꽈배기, 요거는 이 점 칠 밀리미터 사각줄날, 요것도 이 점 칠 밀리미터 사각줄날, 요거는 이 점 사 밀리미터 사각줄날, 어, 그리고 요거는 삼 밀리미터 육각줄날입니다. 하늘색은. 그런데 제가 쓰는 건요, 좀 제가 저 할 때는 이런 거 빨간 거, 어, 이 점 칠 밀리미터 사각줄날을 쓰지만 일반적으로 저는 일반인들에게 이 점 사 밀리미터 사각줄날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이 점 칠 밀리미터하고 이 점 사 밀리미터하고 힘은 이 점 칠 밀리미터 더 시지만 뻣뻣해 가지고 감기도 힘들고요. 그리고 이건 찰랑찰랑하기 때문에 탁탁 치면은 우리가 옛날에, 어, 몽둥이로 선생님한테 맞을 때보다가, 어, 회초리를 맞을 때가 더 아팠던 기억이 나죠. 그것처럼, 어, 이게 순간적으로 탁 치면서 이게 탁 회초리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이 폭파가 잘 되고, 그래, 예, 가는 것들은 잘 잘립니다. 이거보다는 커팅력이 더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굵은 거보다는 제가 이 점 사 밀리미터 사각줄날을 가장 선호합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른 거보다는 일단 이 점 사 밀리미터 사각줄날 쓰시는 게 좋다. 굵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요. 나머지는 제가 저 장단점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어, 요거 이 톱니하고 꽈배기의 경우에는 제가 써보니까 줄이 길게 되니까 여기에서 먹는 공기 저항이 상당히 큽니다. 요거하고 이거하고 봐서 이 두 개는 공기 저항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조금만 길어보면 이 엔진 외쪽 속도가 안 나와요. 속도가 아무리 안 나와도 뭐 삼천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하면 이천이백일 배 안 나오니까 이 답답해요. 안 나갑니다. 그래서 짧게 해야 돼요. 짧게 하면 또 답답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런 것들 꽈배기나 톱니를 안 씁니다. 안 쓰는 이유가 속도가 안 나기 때문에. 저항이 너무 커가지고 공기 저항이 너무 커서 속도가 안 나기 때문에 사각을 쓴다는 거. 둥근 줄날을 잘 안 쓰는 건 둥근 줄날이 커팅력이 좀 절삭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잘 안 씁니다. 자, 그래 말씀드리고, 또 마지막 질문은, 예, 삼 점 영 톱날 요거죠. 그리고 이 점 칠 밀리미터 토네이도, 뭐 여기 삼 밀리미터인데 뭐 이 꽈배기죠. 이 점 칠 밀리미터 꽈배기, 삼 밀리미터 꽈배기. 토네이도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비슷할 겁니다 아마. 그리고 이 점 사칠 밀리미터 사각, 이 점 사 밀리미터 사각, 이 점 사 밀리미터 둥근, 이 점 사 밀리미터 삼각. 그런데 이 점 사 밀리미터 삼각은요, 어, 잔디 깎고 할 때는 정말 좋은데, 예, 일반 풀을 깎을 때는 이 회전이 빨라지면 길어지게 되면은 이게 사람 눈으로 볼 때는 가만히 있는데 순간적으로 보면요, 이게 돌아가면서 대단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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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합니다. 이게 늘어났다 줄었다 늘어났다 줄었다 그 힘에 의해서. 그러면 속에서 막 저끼리 막 꼬이가 붙어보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점 칠, 이 점 사 밀리미터 삼각줄날 같은 경우는 이게 기, 길었을 때 속에서 어블리가 좀 끊기는 게 많고, 그리고 절, 절삭력은 좋지만, 어, 조금 이래 바람에 날리는 게 좀 심하고 해가지고 저는, 어, 이 점 사 밀리미터 삼각은 쓰지 않는다. 그리고, 어, 요 꽈배기하고 톱날하고 요런 것들은 공기 저항이 너무 커서 쓰지 않는다. 제가 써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거 직접 사가지고, 제가 직접 사가지고 육각도 제가 직접 사가 썼습니다. 육각이 거의 둥근 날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저걸 갖고 있는데요. 뻣뻣해요. 감으면 같은 굵기에서. 그렇게죠. 사각보다가 같은 굵기에서 둥근 날이 더 뻣뻣합니다. 그래서 겨울 같은 데는 감기 힘들고, 그래가 제가 이렇게 이걸로, 어, 니빨을 이용해서 이렇게 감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줄통과 칼날을 같이 조립하는 방법, 여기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다음에도 시청자님들께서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맞는, 거기에 합당한 그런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돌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